예, 적천수천미 제이십칠 장 가신이에요. 어, 어제는 진신을 했고요. 뭐 가신 진신할 거 없어요. 어, 무게중심론으로는 뭐야, 체육만 잡으면 용신이 나와요. 어, 그래도, 어, 뭐 설명을 드리죠. 진가, 진신과 가신은 참차, 뭔가 참고해서 차이가 나는 것을 어떻게 난변, 어, 분간하기가 어렵다. 아, 불명불함, 수둔, 둔, 둔전이라고 해서, 어, 뭐야, 어, 뭐야, 뭐라고 그랬죠? 어줍다, 어줍다. 예. 불명불함함으로 머뭇거리기만, 머, 머뭇, 머뭇거리기만 받을 뿐이다. 재관과 더, 어, 재관과 진신이 비치는 것이 더불지 않으면 암처에서 반드시 차, 진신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야유진 한 것은 요게 어, 어미사잖아요. 어, 뭐 종결사. 근데 이 종결사를 앞으로 놓은 거 보면 유진, 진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반드시 진짜가 진신이 있다라고 어, 야를 앞으로 끌고 온 거에 대해서 해석을 해놨습니다. 자, 임시왈에서 기운에는 진가가 있는데 진신이 실세하고 가신이 득국을 했다. 법당 마땅히 에, 뭐야 A, E, A, V, B예요. 이것도 좀 뭐야 나중에 조금 이, 이 강의가 적천수 강의가 끝나고 어 뭐죠 저 뭐야 자평진전을 강의할 때 제가 E, A, V, B를 설명 안 했어요. A로서 B를 잡는다 라고 했는데 에, 여기도 지금 또 나왔네요. 이게 이제 숙어예요. 우리 영어로 말하면 E, A, V, B 하면 A로서 B를 잡는다 라는 것은 곧 숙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국어하고 영어하고 거의 비슷한 문법이요. 예, 그래서 진짜가 아, 가짜가 되는 것이다. 또 어, 가짜가 진짜가 될 수 있는데 기에는 선후가 있다. 진기가 미도 도착하기 전에 가기가 선도 먼저 도착했으면 마땅히 진신을 뭐라 그래요? 가신으로 여겨야 되고 어, 가신으로서 진신을 여기는 건 것인데 마치 이거 한번 보세요. 설명을 하니까 천천히 들어보세요. 인월생인데 갑목이 투출 않고 투출하지 않고 무토가 나왔어요. 그럼 무토가 먼저 가짜가 나온 거예요. 그런데 저 뭐죠? 무병갑이니까 또 연월일지에 진술충미 지류가 있으면 역시 이건 작용을 하는 거예요.
작용을 하는 거예요. 토를 인정해 주는 거죠. 왜 옆에 진술충미가 있으니까. 만약 불투무토, 토가 투출하지 않고 금이 투출했어요. 즉 목으로 하여금 어, 목화 사력을 하고 있, 있을 때 연일시에 혹 신자나 신자가 있어 충인, 인을 충한다든지 혹 득 유축 공금을 했으면 혹 천간으로 유 무기토 하면 되고, 또 천간으로 유 무기토생, 무기토 생금을 하면 차, 이는 진신 실세한 것이다. 진신은 본래 뭐예요? 갑목이죠, 갑목. 그래서 가신득세, 득극하고 역시 취하, 취해서 쓰긴 한다는 거예요. 만약 사주에 진신이 부족하면 가신, 진신이 부족하고 가, 가기도 어, 역시 허약할 때, 그때 이제 자세히 보셔야 돼요. 일주가 가짜를 좋아하면서 진짜를 미워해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냐? 필수 세운에서 진짜를 붙들고 어, 가짜를 뭐야 억누른다든지, 그러면 역시 에, 발복한다. 만약 세운에서 어, 진짜를 돕고 어, 가짜를 뭐야 덜어내면 어, 흉화 입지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설명, 아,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어도 설명이 안 돼서 제가 이 열기를 한번 징의를 찾아봤어요. 그럴 때 이렇게 나와요. 만약 사주에서 진신이 부족하고 가신 역시 허하다라면 일주가 가짜를 좋아하고 진짜를 미워해요. 그럼 반드시 세운에서는 뭐예요? 가짜를 붙들어 주라는 거예요. 예, 진짜는 눌러주고. 근데 여기 지금 요렇게, 여기는 뭐라 그랬어요? 예, 일주가 가짜를 좋아하고, 어, 뭐야, 어, 진짜를 미워할 때는 붙들어 주래요. 세운에서, 어, 진짜를 붙들어 주래요. 아니에요. 일주가 가짜를 좋아하니까 가짜를 붙들어 줘야죠. 어, 그리고 요거, 요건, 요 적천수 징의에 있는 걸 해석은 그렇게 했어요. 근데 원문이 틀렸다는 걸, 어, 뭐야, 원수한 선생도 몰랐고, 저는 아무리 이, 이해하려고 해도 안 돼서 징의를 찾아보니까 징의에 역시 운에서 붙들어주길 가짜를 붙들어주고 억, 억제하는 건 진짜를 억제해 역시 발복하는데, 만약 세운에서 진짜를 붙들어주고 가짜를 어, 덜어내면 흉은 뭐예요? 서서 입지. 뻔히 흉을 바라다 본다는 거예요. 일주의 뜻에 맞춰서 그러는 소리예요. 그리고 요게, 요게 뭐가 틀렸어요? 여기, 요, 요게, 요 부분이 틀린 거예요. 세운 부지 진, 이거예요. 요 진가까지. 예. 그게, 이게 틀린 걸 저는, 그럼 요렇게 칠까요? 한번 요렇게 해 놓을게요. 어, 징의. 어? 어디 갔어요? 어, 징의.
이게, 이게, 이 점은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왜 이제 쫓아왔나요? 여기 쫓아오면 안 되는데. 이게 참, 그래서 아무리 설명을, 아니, 해석을 하고, 해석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보니까, 아, 증인은 이렇게 됐구나. 그리고 제가, 어허, 알았죠. 그러니까 증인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어, 부가, 아, 부가, 어, 부가, 어, 억진, 네. 네, 이렇게 돼야 돼요. 네. 부가 억진. 붙들어주길, 가짜를 붙들어주고, 진짜를 눌러야 돼요. 그래야 복이 되고요. 역시 발복을 하는데, 만약 세운에서 진실을 도와주고 가짜를 덜어내면 흉화는 서서 당한다. 네, 서서 당한다. 차위 이런 것을 말해서 실질을 투허, 허자에다가 집어넣어 갖고 허자가 실질을 타는 것이다. 승 시유, 이걸 비교하자면 의자가, 그러니까 의사가 말이죠. 고치는 자가 알기를 인삼과 황기는 능히 사람을 살릴 수 있고, 부지 인삼과 황기가 능히 해가 되는을 알지 못한다. 또 지, 비망이라고 해서 이건 비상이고 이건 등해예요. 예, 등해가 드, 등해라고 있죠. 어, 능히 살인을 하는데 알지 못한다. 비망도 역시 사람을 구, 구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은 무엇이냐면 병이, 오른 병이 있을 때 복약을 한다는 거예요. 약을 복용하면, 어, 보-, 복용하면 독약이라도 먹으면 상하는데, 병이 없을 때 뭐예요? 저 뭐야 이런 저 뭐야 인삼 삼기 먹으면 이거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 명에도 귀천이 한결같지 않다. 또 사정도 무상 한결같지 않고, 옳고 그름도 동종지간에도 막불 유 진가의 추적이 없지 않은 것이 없다. 없는 것이 없다. 반드시 있다. 이중부정이죠. 격국도 오히려 유진가가 있는데 용신이 어찌 진가가 없을 수 있느냐. 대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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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릇 어, 안, 안형 편안하게 형통하고 살면 은비가, 은비란 곧 어, 부모의 덕이에요. 나타나면 현성자, 현성자 복이 되는 것은 진신을 얻어서 딱 오래 머무는 것이요. 창업 흥가한 자는 좀 노력은 하긴 하는데도 좀, 아, 아, 편안하게, 조금 편안하게 사는 것이요. 가신이 득국해서 오래 머물면은 혹 진신이 상처를 받아서 해가 있는 자, 유지자는 박승, 어, 그러니까 이끼를 얇게 입어서 두텁게 창업을 한다. 그래서 다박잡자. 이제 그런데 요 이유는 이제 다박잡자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진신이 부족해서 오래 머물고 일생 기도가 나오면 일생이 넘어졌다 일어섰다를 하고, 재상살이가 기구한 자는 가신이 부족해서 오래 머무는 것이다. 세구지 자세히 살펴보면 무부럼이야. 이중부정이잖아요. 또 경험하지 않은 것이 없다. 반드시 경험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철저 선생도 참 말씀 잘하셔요. 심효첨 선생도 잘하시고요. 자, 그래서 자례명조가 이것도 세 개예요. 그래서 세 개를 보편적으로 어, 용신은 별 볼 일 없지만 대운에서 좀 따라줘서 잘 된 사람들 명조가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임수 입어, 입춘 이십이 일이에요. 그럼 갑목이 사령했어요. 정당 갑목 진신 사령을 했어요. 그런데 아유 피곤하네요. 천간 토금 병투. 그렇죠? 네, 그러면 가신이 전부 나와 있는 거예요. 지지로는 통근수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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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금이 술과 유에 있어요. 차는 위 진신실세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가신득국하고요. 용을, 용으로서 경금 화살을 한다. 뭐를 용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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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경금이 화살하는 거예요. 술토가 있죠? 그래서 토생금, 금생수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법당, 마땅히 가신으로서 진신을 썬다. 진신으로 삼는다. 가신을 가지고 진신으로 삼는다. 이에의 작진, 작위, 작비, 순수가간하다. 비록 꺼리는 건 지전, 지지로 화국을 이룬 것인데, 그러면 극금 작수, 어, 뭐예요? 어, 금을 극하고 물을 말리니 반가운 것은 화가 투출하는, 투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갑다. 또한 무토가 다시 어, 뭐야, 화하는 것이 매우 아름답다. 이후에 화를 끌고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예, 화생토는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운이 뭐야, 서, 서북 방향에 이게 그래서 명이 명 좋은 곳은 운 좋은 것만 못해요. 운이 따라줘야 돼요. 소위 이른바 격 좋으면 뭐래요? 운이 좋아요. 격을 살리는 운이 와야죠. 네. 운, 운이 안 따라주면 절대 복이 될 수 없어요. 소위 조등, 조등, 울로 일찌감치 뭐야 벼슬길로 와서 갑재 비성이라. 그 비자는 쌕쌕이 비자인가요? 막 빡빡 하고 울리는 거예요. 요건 메뚜기, 메뚜기라고 그러나요? 뭐라고 그러죠? 여튼 막 날리고 떠돌아다니는 그, 그 메뚜기 떼죠. 뭐 메뚜기 소리가 나죠. 예. 비성을 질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지 본관까지 와서 어, 이, 이, 이익이 있길 백성을 구제하는데 뜻을 두었다. 품성 또한 빼어난 덕이 있어서 아, 뭐야 선비의 그, 기, 예, 그릇이 된다. 아, 결론적으로 좀 어, 꺼리는 것은 화국이 병이 되는데, 그래서 벼슬길이 사로가 미명기도이 어, 어떻게 예, 뭐야 어, 일어섰다 넘어졌다 하는 것을 면하기는 어려웠을 뿐이다 라는 것이죠. 이 이자는 뿐 이자예요. 예. 자, 사례몽조 백구십육입니다. 네. 어? 백구십이가 아니죠. 백구십육이죠. 아, 참. 네. 그렇잖아요. 경금 쓰잖아요. 네. 그러면 운이 뒤까지 좋죠. 네. 그리고 갑술대운을 어떻게든지 패, 뭐야, 어, 넘겨야 돼요. 이때가 도, 무너질 도, 엎, 엎어질 도가 됐을 것이고요. 이때 이십 년이 가장 좋죠. 예. 이 정도면 뭐 지금 최고 좋은 운이죠. 올해 나이가 열여섯. 아직 병운이니까 조금 힘들죠. 네. 구십육 번 했고요. 구십칠 번 봅시다. 여기 격으로서는 변한 거예요. 여기 지금 제가 해놨을 텐데 격국론을, 아, 이걸 뭐 하고요. 제가 한 거나 마찬가지고요. 격국론 인수격이나 다시 효점은 논용신 변화장에서 화세가 강했어요. 예, 뭐로 썼을까요? 상관으로 썼겠죠. 예, 식신에서 상관으로 변한 거죠. 아유, 예, 재성으로 변하네요. 죄송합니다. 인호 화국을 이루어서 재국을 이뤘죠. 술까지 있었어요. 예, 재국을 이뤘어요. 그럼 화, 화운으로 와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이러니까 안 맞다는 거예요. 지금 천간으로 병정하고, 아, 그래도 괜찮네요. 병정화 갑을 이걸 써요. 네 개는 쓰는 거예요. 격국을 살리는 거니까요. 이때 좋죠. 격으로 쓰는 사십 년. 근데 실제적으로 어, 체형론으로나 어, 뭐죠? 저 억부론으로는 갑술운이, 갑술대운이 안 좋게 나오죠.
여러 가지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기도 일어섰다 넘어졌다 했으니까요. 예. 자, 백구십칠 번 보세요. 경술, 무인개미 계축. 이거야말로 이제 약하죠? 어, 뭐가 강할까요? 은근히 화세도 있고요. 어, 술미, 형, 술미. 예, 좀 난해한 사주죠? 결국은 컴퓨터로 다 찾아봐야 되겠네요. 재수생어 입춘 이십육 일, 이건 단어제예요. 상관격이죠. 뭐 정확하게. 맞아요. 이건 상관격이에요. 당정 갑목 진신사령에서 이 천간 토금 병토아니 지지르다. 또 이게 축술 통근했어요. 상관이 비록 당령을 했다 치더라도 관살이 세력이 종횡무진해요. 즉 사, 상관으로서 적살, 살을 대적하려니까 오히려 일주의 기운만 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상관격에 인성이 있다든지 일주가 좀 뿌리가 있어야 돼요. 이 축토는 뿌리가 아니에요. 근이 못 돼요. 예, 절대 고, 오히려 정말 금거라고 그러죠. 이게 계수의 뿌리가 되나요? 되질 않죠. 그래서 오히려 일주가 설하니, 예, 오히려 민능적호 대적할 수가 없다. 경금은 비록 가신이 되나 무여 뭐만 못하다. 일주가 가짜를 사랑하고 진짜를 미워하는 것이니 뭐를 해야 돼요? 어, 용, 금을 용신으로 써서 딱 쓰니까 유양지지묘, 유양지지묘란 뭐냐면 이 두 개의 뿌리가 있잖아요. 여기도 뿌리를 내리고 여기도 뿌리를 내린 거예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일, 하나가 변해서 살을, 살을, 살관을, 강, 강복한 살관을 딱, 뭐야, 화하고, 두 번, 첫 번째는 그렇고, 두 번째는 나를 생하는 이런 지신의 시간이 있다. 예, 이거, 여기 있죠. 그러니, 비견방신하니까, 능히, 예, 우능, 시간이란 요거의 축, 계축이요. 그래도 뿌리가 되지. 아, 뿌리가 아니라, 좌우지다가, 뭐, 수, 뭐야, 금고라고 하지만, 여기 계수 들어있잖아요. 아, 신금 들어있잖아요. 신정무니까요. 예. 아, 신정무가 아니네요. 아니, 왜 이렇게 내가 자꾸만 계신기네요. 예. 뿌리, 뿌리라고는 할 수 없지만, 여기가 여기 들어와 있잖아요. 예, 여기가. 그래서, 어, 그래서 비견방신하고, 우능, 윤토 양금하니, 그러나, 제자가 철의 제자 아닙니다. 이 제자 부사를 찾아보면, 그러나 라고 해석하라고 되어 있어요. 중운이 남방이라 생살괴인함으로써 분친비우, 불우, 아무리 돌아다녀도 기회를 못 잡았어요. 지 갑신운에 운전서방함으로써 용신득지에서 군공, 군에서 공을 세웠군요. 그래서 비승, 씩 올라가서 지연이 됐어요. 을유년에는 더욱 아름다웠다. 사지 주목이 됐고요. 일교 정, 병, 이렇게 이제, 뭐야, 을, 다음에 갑을, 다음에 병이잖아요. 병, 술 될 때 끝나는 거죠. 일교 병운에 괴경, 경금을 깨뜨림으로써 블럭 죽었다라는 소리죠. 어, 제 말, 즐기는 운명이다. 이렇게 해서 제 쭉 얘기를 하네요. 일월에 정기를 시 상관격이에요. 이건 정확하게. 상관 갑목이니까 갑을 보고서 한번 봅시다. 천간으로 어, 늦게 오네요. 여기까지 좋은 거예요. 예, 이렇게 좋아요. 이건 안 좋아요. 여기는요. 이렇게 좋죠. 천간으로 그렇게 좋은 거예요. 지지로는 요 신효 대운, 이, 요, 요 대운이 제일 좋아요. 예, 일간을 생각하니까. 그런데 이런 땐 격이 깨지죠. 신금이 들어와서. 그럼 안 좋죠. 네, 안 좋죠. 그럼 또 이 경금도 안 좋은 거예요. 격국론은요, 이, 이게 격을 잡아놓으면 천간으로도 이게 투출했다고 생각하고 들어오거든요. 네. 그럼 격을 깨놓는 거죠, 이때. 물론 뭐 어려서는 안 좋았다니까. 근데 이때는 좀 괜찮았을 거예요. 예. 왜? 용신을 금으로 잡았으니까요. 체용론에서. 일단 체용론을 한번 봅시다. 그렇게 보면 알죠. 뭐가 용신인지 보면 알게, 알게 될 거예요. 백구십칠 번인가요? 네. 네. 보세요. 네, 이렇게 계축, 계, 경. 그죠? 네. 이때 좋은 거예요. 이때도 괜찮죠. 예. 근데 이때 제일 안 좋죠. 무게중심론으로 달았어요. 무게중심론은 뭘까요? 극설교가에서 토체 수금, 금수용전이에요. 네. 토체는 목을 쓰는데 목이 없나, 그죠? 네, 없겠죠. 그러니까 그렇죠. 목수로 가서 없으니까, 예, 목이 없으니까 수를 쓰고 금수로 가죠. 예. 충분히 이해하셨어야 되는데요. 자, 백구십팔 번이요. 자, 이것은 종격이에요. 예, 도저히 수가 강해서 막을 만한 토가 없죠. 기토로는 수를 못 막아요. 화는 꺼지죠. 그래서 금수로 흐르는 거죠. 그러면 금수로 흐르면 이 목은 그래도 괜찮죠. 지지로 들어와도. 천간으로 이거 좋죠. 네, 여기까지 좋아요. 아, 다 좋네요.
예, 차조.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한금 희신, 희화, 어, 불을 밝힌, 예, 금수상관 희경관이에요. 금수상관 희경관인데 또한 일주가 박, 아, 절록, 예, 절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반드시 쓰기를 화로 써서 화를 쓰면은 무의, 의심할 바가 없다. 그러나 부지 알지 못합니다. 수, 수세가 창광함을 병이 돼서 절거 훔쳐간다. 명주의 원신을 비단 불능용관, 비단 관을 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즉 혹 관을 쓴다 해도 병화는 전무, 전 무근기라, 근 뿌리 기운이 없으니 발 필수 용기토지인, 이, 이 기토를 쓸라 하니 그, 그, 그것으로서 물을 막으려 하니까 생금이화, 그리고 금을 생해서 어, 뭐야, 그리고 물을 막고 금을 생하고 화를 막으려 하는데 병은 뭐예요? 해궁으로 들어가서 임절이 되니 내가 병화가 토를 생하려고 하지만 병화는 먼저 그게 수의 극을 먼저 당하니 어찌 능히 토를 생할 수 있겠는가. 소위 기토가 오히려 반대로 피수상, 어, 뭐야, 수의 상처를 받는다. 진신은 무정하고 가신은 허탈하니, 그러면 가신이 허탈하다는 것은 곧 뭐예요? 가신을 사랑해야 돼요. 초운의 경자신축이면 뭐예요? 비겁방신에서 은비, 예, 지도하고 음, 아, 아, 도음 지복이라. 이건 칼을 갖다 입에 물고 있잖아요. 그건 함부로 할 도자예요. 그렇지만 자식의 부모한테 함부로는 할 수 있죠. 달라 달라. 그래서 어렸을 때서부터 복을 많이 받았어요. 의, 의식이 예, 자, 아, 자모 파자예요. 파풍. 이문엔 정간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왜 돌아갔을까요? 기토고 탁임이 돼서 그렇군요. 어, 그래서 어, 일교 인운에는 동방목지에서 허토가 수상해갖고 어, 파탕조업하고, 아, 그러면 토를 쓰네요. 아, 파탕조업하고 형처극자에서 출애 바깥으로 나가서 부지소정, 어, 자기가 이 사람 주인공이 어디에서 죽었는지도 알지 못했다라는 소리죠. 참 자세히도 설명하시죠. 수다 금친된 명조. 네. 상관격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몇 번이라고요? 백구십팔 번. 아, 오늘 자평진전부터 강의를 하고 이걸 강의를 하려니까 무척 힘이 드네요.
백구십팔 번이요. 네. 이렇게 써요. 금수를 쓸 수밖에 없어요. 기토는 그냥 한, 한신으로 보고요. 예, 입묘 안 좋고요. 예, 갑을 안 좋고 이러네요. 어, 토용신으로 보네요. 어이구, 수체 금토에서 토용신으로 보니까 그러니까 목운에 안 좋았겠죠. 예, 제대로 봤네요. 두 개 토가 병화 때문에 살아나나요? 종을 안 하네요. 종을 안 하고 토를 쓰네요. 예. 자, 그래서 대강, 어, 오늘, 어, 뭐예요? 가신까지 봤어요. 가신까지 봤고, 다음 장이 뭐가 되는 거 하니, 예, 강유가 되네요. 강유. 강유란 유기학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